황토 친구들 안녕. <laughs> 딱 보면은 약간 뭐 할 것 같은 느낌이 오지. 예쁜 초록 색깔 향기로운 바질 넣고 바질 스콘 만드는 거 가르쳐 주려고. 이제 날씨 풀려가지고 피크닉 갈 때 하나씩 가져가면 좋거든. 이것도 진짜 쉬운데 진짜 맛있고 절대 망할 일 없는 그런 레시피 중에 하나야. 재료는 버터, 바질, 박력분, 베이킹 파우더, 소금, 설탕, 맛있는 맛을 담당하는 치즈, 우유까지. 자세한 레시피는 아래 적어 놓을게. 이런 가루 재료들을 한 번씩 채를 쳐줘야 되는데 이렇게 옮겨가지고 먼저 이렇게 밀가루를 채를 쳐주는 거야. 버터가 엄청 차가워야 되거든? 미리 잘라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쓰면 되는데 여기다가 넣어줘. 그리고 베이킹 할 때는 아, 나 버터를 좋아하는데 버터를 조금 더 넣으면 맛있지 않을까? 이러면은 좀 후회하는 일들이 생기더라고. 정해진 양을 그대로 넣는 게 아주 중요해. 이렇게 쟁반 안에 하는 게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가운데다가 굴을 이렇게 만들어줘. 우유도 같이 이렇게 넣어줍니다. 지금은 이렇게 고슬고슬고슬하게 섞어주는 거야. 우리 치즈들도 고르게 펴줘. 고르게. 이 바질도 넣어줄 건데 칼로 투박하게 썰어줘. 이렇게 고르게 펴줘. 어, 냄새 진짜 좋다. 올리브오일도. 이제 플라스틱이 힘을 못 받거든? 싹싹 깨끗하게 긁어준 다음에 한 덩어리로 뭉쳐줄 거야. 이렇게 꾹꾹 눌러주는 거야. 이거 손이 차가운 사람이 유리한데 내가 손이 마음처럼 따뜻해가지고 그래야지 좀 바삭해지거든 이게. 버터가 안 녹아야 돼. 어, 이걸로 토마토 얼굴 한번 만들고 갈까? 이 바쁜 세상에도 이런 낭만은 있어야 되니까. 이거 내가 전하는 하트. 어때? 내가 전하는 하트? 더 이상 만지면 안 돼, 이제. 얘를 막 너무 막 만지작 만지작 거리면 안 돼. 요대로 차갑게 냉장고에 삼십 분 넣어놨다가 잘라가지고 구워줄게.
한 삼십 분 정도 뒀거든? 그래서 이렇게 차갑게 하나로 뭉쳐진 상태인데 얘는 이제 진짜 쉬운 과정만 남았어. 이렇게 조금 눌러주면 돼. 칼로 그냥 쑥쑥 썰어주려고 그러거든? 되게 쉬운 방법. 너무 잘 잘리니까 기분이 진짜 좋은데? 이렇게 쭈쭈쭈. 여기다가 이렇게 놔야지. 이 단면에 바질 보여? 너무 예쁘지? 이렇게. 얘가 조금 부풀거든. 우리가 베이킹소다도 아까 넣어가지고. 그래서 너무 가까이 놓지 말고 조금씩 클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옆에다 놔주면 돼. 위에다가 계란물 발라주면 훨씬 노릇노릇하게 예쁘게 나오거든. 계란, 계란물을 여기다가 물을 조금 타줄게. 쓱. 약간 무심한 듯 쭉. 너무 많이 바르면은 무스 바르는 거 이렇게 나온 사람처럼 너무 멋있거든? 집에 계란이 없다. 그러면 안 발라줘도 돼. 우리 오븐에다가 구워줘 볼게. 고! 훈아 씨한테 검사 받고 갈게. <laughs> 짜잔. 한번 먹어보도록 해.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바질 들어가니까.
음. 음. 음, 이거 치즈.
음. 아, 맞다. 치즈 들어갔지?
음. 이거 바질 페스토 조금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음.
밥으로 먹어도 되겠다.
음, 아침이나 점심.
아침에
어, 최고의 칭찬 나왔다. 아침밥.
아침에 먹기 좋은 거?
음, 우리 오늘은 치즈랑 바질 넣었잖아. 로즈마리나 오레가노나 타임이나 이런 거 넣어도 진짜 맛있고, 치즈도 같이 섞어서 그것도 맛있고, 체다 치즈만 조금 왕창 넣고 구워도 진짜 맛있고, 버터만 해도 맛있고. 나 갑자기 내가 가게를 한다면 바질 스콘이랑 토마토 샐러드를 팔고 싶어졌어.
음, 음,
그거랑 드립커피랑 세트로.
음. 그 토마토 샐러드가 뭔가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어.
음.
부드러운 느낌.
음.